여기에 지금 어, 아니 요거 해주고 여기 막 내려가면은 오 지금 저기 한다. 여기 지구본 여기 있잖아. 여기 지구본 여기 우와 그지? 지구본 여기서 직접 보이지? 아까는 이 층에서 봤고 지금은 여기 위에서 오, 오 아래층에서 보니까 큰데 저쪽 밖에 저쪽에 캠퍼스가 있네.
아저씨?
우와 저런 게 있는데 아까 봤고 또 가자. 얼른 또 저쪽에서 할머니가 하나 찍을 게 있어서. 아이고 이거 지금 아, 일로 와. 와봐. 아니다. 어이, 어차 어차. 할머니도 뛰고.
여기는 뭐야?
엘지비티큐가 뭐야? 아이, 어, 이거 봐.
아저씨가 가자.
이 그림이 멋있었어, 할머니가.
어.
어.
아니 이거 맞는데?
자, 예수님이 고쳐주시는 거 그거 그림이지?
근데 할머니가 맞는데?
어, 그러네.
아니 애리가 맞는데?
하이리 봤어? 그래. 갔다 이제 또 내려가자. 내려가자. <laughs> 어, 자, 자, 손 잡고 할머니가 해피, 해피 맞으러 가자.
해피 많이 더. 엄마는 해피, 해피 많이 더.
또 해피 맞으러 가자. 잠깐만 끄고 할머니가. 어.